누군가와 함께 있을 때 가슴이 두근거려 밥도 안 넘어가고 괜히 터치가 잦아지며 눈빛이 자꾸 머물러 본 적 있으신가요? 말은 없지만 분명히 전해지는 그 사람의 따뜻한 관심. 그건 여자가 보내는 강력한 호감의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안녕하세요. 관계 심리 상담을 이십 년 넘게 해온 김정은 상담사입니다. 오늘은 여자가 말하지 않아도 보여주는 진심 어린 감정 표현, 그 결정적 순간들을 짚어보며 좋은 인연을 놓치지 않는 법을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칠을 남겨주시면 그 짧은 숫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일. 괜히 툭툭 치는 거? 이미 마음은 당신 품 안에. 여성이 남성에게 자꾸 툭툭 건드리거나 가볍게 터치를 할 때 그것은 단순한 장난이 아닙니다. 사실 이런 행동은 마음속에 자리한 호감을 조심스럽게 표현하는 일종의 신호인 경우가 많죠. 툭툭이라는 가벼운 접촉 뒤에는 당신이 좋아요라는 말을 숨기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서울에 사는 사십칠 세 김모 씨는 직장 동료 여성이 자주 자신의 어깨를 툭 치며 농담을 건네는 것이 이상하다고 느꼈습니다. 처음엔 그냥 밝은 성격인가 보다 생각했지만 알고 보니 그녀는 자신에게 호감이 있었고 툭툭 건드리는 그 손끝엔 마음의 떨림이 담겨 있었던 것이죠. 여자들은 직접적으로 말하지 않아도 행동으로 감정을 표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관심 있는 사람에게는 물리적 거리를 줄이고 자꾸 눈에 띄려 하며 때로는 이런 작은 신체 접촉을 통해 친밀감을 높이려 합니다. 이런 신호를 눈치채지 못하고 왜 자꾸 치지? 하고 넘긴다면 그녀는 아, 관심 없구나 하고 마음을 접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정말 괜찮은 인연을 알아보려면 말보다 앞서는 이 작은 행동들을 잘 살펴보셔야 해요. 무의식 중에 나오는 터치는 감정의 물결처럼 자연스럽고 진솔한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누군가의 손끝에서 따뜻한 신호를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사소한 접촉에 담긴 의미 단순히 넘기지 말고 마음을 담아 읽어낼 수 있는 사람이야말로 좋은 인연을 놓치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 단둘이 만나자는 여자의 진짜 속마음. 여성이 우리 둘이 밥 한번 먹어요. 이번엔 단둘이 영화 보러 가요라는 말을 건넸다면 그건 단순한 제안이 아닙니다. 여자는 관심 없는 사람과 굳이 단둘이 있는 상황을 만들지 않습니다. 그 말 속엔 당신과 좀 더 가까워지고 싶어요라는 속마음이 숨어 있죠. 경기도에 사는 오십이 세 박모 씨는 헬스장에서 알게 된 여성에게 이런 제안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운동 후 함께 밥을 먹자는 말에 별뜻 없겠거니 했지만 그녀는 대화 도중 계속해서 공통점을 찾아내고 자신에 대해 조금씩 더 많이 이야기했습니다. 박 씨는 그날 이후 그녀의 진심을 깨닫고 용기를 냈고 지금은 좋은 연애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성의 단둘이 만남 제안은 그 자체로 나 너에게 관심 있어요 라는 말입니다. 말은 평범하게 들릴지 몰라도 실제로는 많은 용기와 기대가 담긴 표현이죠. 혹시라도 그 제안을 가볍게 넘기거나 다른 사람도 같이 가자고 회피해버리면 상대는 큰 실망을 하고 마음을 거둘 수도 있습니다. 정말로 괜찮은 인연이 눈앞에 있다면 그 조심스러운 접근을 진지하게 받아들일 필요가 있습니다. 단둘이 시간을 보냈자는 말은 내가 당신을 알아가고 싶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그 순간을 소중하게 여긴다면 그 관계는 생각보다 더 빠르게 깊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그런 제안을 어떻게 받아들이실 건가요? 삼. 식욕이 사라졌다면 마음이 설렜다는 뜻. 식사를 하러 나갔는데 평소처럼 잘 먹던 그녀가 젓가락을 자꾸 놓는다. 분명히 맛있는 음식인데 몇 입 먹고는 수줍게 웃기만 한다면 그건 심장이 더 바빠서일지도 모릅니다. 심리학적으로도 설렘이나 긴장이 클 때 식욕이 일시적으로 줄어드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특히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는 신경이 곤두서고 말 실수라도 할까 봐 집중하다 보면 배고픔은 뒷전이 되죠. 대구에 사는 마흔네 세 이모 씨는 소개팅 자리에서 이런 경험을 했습니다. 상대 여성은 식당에 도착했을 땐 배고파요 하더니 막상 음식을 앞에 두고선 몇 번 먹다 말고 말없이 웃기만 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그녀는 이 씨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긴장한 나머지 음식이 입으로 안 들어갔다고 했습니다. 여자의 식욕 변화는 단순한 입맛 문제가 아니라 감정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평소엔 잘 먹는 사람이 함께 있을 때만 유난히 적게 먹는다면 그건 관심과 호감이 겹쳐 만들어낸 반응일 수 있죠. 이런 상황을 눈치채고 괜찮으세요? 입맛 없으세요? 라고 따뜻하게 물어본다면 그 배려는 곧 마음을 열 수 있는 기회로 이어집니다. 단순히 식성이 다른가 보다라고 넘기지 마세요. 그녀는 지금 말 대신 행동으로 감정을 표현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셨나요? 그 미묘한 떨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사. 연애사 질문? 지금 썸 타자는 신호입니다. 여성이 당신에게 예전 연애는 어땠어요? 왜 헤어지셨어요? 같은 질문을 한다면 그건 단순한 호기심이 아닙니다. 그녀는 지금 당신과의 관계 가능성을 진지하게 탐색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연애사 질문은 아무에게나 꺼내는 주제가 아닙니다. 특히 중년 여성일수록 연애 경험에 대한 이야기는 조심스러운 만큼 이야기를 꺼낸다는 건 당신을 신뢰하고 더 알아가고 싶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오십오 세 주부 박 여사님은 지인 소개로 만난 남성과 세 번째 만남에서 지금까지 어떤 연애를 하셨어요? 라는 말을 꺼냈습니다. 사실 그녀는 그 질문을 하기까지 며칠을 고민했지만 상대방이 진심 있는 사람인지 확인하고 싶었던 거죠. 그 대화 이후 둘의 사이가 급속도로 가까워졌다고 합니다. 이처럼 연애사 질문은 마음이 열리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면 나는 당신과 썸을 타고 싶어요라는 간접 고백일 수도 있죠. 이럴 땐 진지하고 따뜻하게 대답해 주세요. 과거의 상처나 실패를 솔직하면서도 성숙하게 이야기하는 모습은 여성에게 깊은 신뢰감을 줍니다. 혹시라도 그런 건 뭐하러 물어봐요? 같은 반응을 보인다면 그녀는 벽을 느끼고 더는 다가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진짜 인연이 될 수도 있는 순간 당신의 말과 태도가 그 관계의 방향을 결정짓게 됩니다. 이야기 속에 담긴 감정의 온도를 놓치지 마세요. 그녀는 이미 함께 미래를 상상해 볼 사람으로 당신을 바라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오. 눈빛으로 유혹 중인데 눈치 못 채면 바보. 여자의 눈빛은 마음의 소리를 담고 있습니다. 말보다 먼저 시선이 마음을 표현하죠. 자꾸 눈이 마주친다거나 대화 중에 눈을 떼지 않고 바라본다면 그건 명백한 관심의 표시입니다. 눈빛은 연애의 시작점이 되곤 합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 세 김씨는 동호회 모임에서 자꾸 자신을 바라보는 여성의 시선을 느꼈습니다. 처음엔 착각인가 싶었지만 몇 번을 반복해도 그녀는 눈을 피하지 않았고 그 순간 김씨는 직감했습니다. 이건 분명 어떤 신호구나. 여성은 자신이 관심 있는 사람 앞에서 무의식적으로 더 자주 눈을 맞추게 됩니다. 심지어 부끄러워도 눈길을 주는 건 당신에게 끌리고 있어요 라는 감정의 표현이죠. 이런 눈빛을 받은 남성은 그저 무심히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그녀가 얼마나 용기를 내고 있는지 그 시선에 담긴 의미를 알아차려야 해요. 만약 당신이 조금의 호감이라도 있다면 미소로 화답하거나 가볍게 눈을 맞춰주는 것만으로도 관계는 훨씬 부드럽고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계속해서 시선을 회피하거나 무표정하게 대응한다면 그녀는 스스로를 민망하게 느끼고 다음 감정 표현을 주저하게 됩니다. 사랑은 눈빛에서 시작된다는 말 괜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러분도 누군가의 눈빛 속에서 따뜻한 신호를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그녀가 보내는 시그널을 놓치지 마세요. 그건 말보다 강력한 유혹일 수 있습니다. 육. 남자의 취미를 따라오는 그녀의 속내. 당신이 좋아하는 축구, 등산, 영화, 심지어는 낚시까지. 그녀가 전엔 전혀 관심 없던 활동에 자꾸 관심을 보인다면 그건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호감의 표현일 가능성이 큽니다. 여성은 좋아하는 사람의 세계에 들어가고 싶어 합니다. 함께 시간을 보내고 공통된 이야기거리를 만들고 싶은 마음에서 그의 취미를 자연스럽게 따라가는 것이죠. 부산에 사는 마흔여섯 세 정 씨는 자전거 동호회에 새로 가입한 여성 회원이 자꾸 자신에게 질문을 던지고 같은 코스를 돌자고 제안하는 것이 의아했습니다. 알고 보니 그녀는 정 씨의 에스엔에스에서 자전거를 즐긴다는 걸 보고 그 세계를 함께하고 싶어 가입했다고 합니다.
이후 두 사람은 취미를 함께하며 자연스럽게 가까워졌고 연인으로 발전했죠. 여성이 남성의 취미를 따라 한다는 건 당신에게 더 가까이 가고 싶어요라는 적극적인 표현입니다. 그녀가 원래 좋아했던 게 아니라면 그 노력엔 관심과 애정이 담겨 있는 거죠. 이런 관심을 무심하게 넘기거나 힘들 텐데 왜 하냐고만 말하면 그녀는 나는 그냥 지나가는 관심이었나 하고 실망할 수 있습니다. 따뜻하게 같이 해줘서 고마워요. 함께하니까 더 재밌네요. 같은 말을 건네면 그녀는 더 깊이 마음을 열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곁에도 갑자기 같은 취미에 빠져든 여성이 있다면 그녀의 속내를 다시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건 분명 말보다 더 솔직한 마음의 표현일지도 모릅니다. 칠. 커피 한 잔에 담긴 여자의 애정 공세. 오늘 바쁘실 텐데 커피 한 잔 드세요. 별것 아닌 듯한 이 한마디 속에 여자는 종종 진심을 담습니다. 관심 없는 사람에게는 커피를 챙길 이유가 없습니다. 하지만 관심이 있다면 커피는 마음의 다리가 되어주죠. 서울에 사는 마흔여섯 세 김 여사는 회사 동료 남성에게 자주 커피를 건넸습니다. 처음엔 그냥 친절한 성격인가 보다라고 생각했지만 그는 시간이 지날수록 그녀의 커피가 특정 시간, 특정 상황에만 등장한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회의 전 피곤해 보일 때, 혼자 있을 때 그건 배려를 가장한 마음의 표현이었습니다. 커피 한 잔은 대화의 계기가 되고 자연스러운 관심의 시작이 됩니다. 특히 좋아하는 메뉴를 기억해서 준비해 온다거나 자신이 마시던 커피를 나눠주며 이거 진짜 맛있어요. 한번 드셔보세요 라고 말한다면 그건 명백한 호감의 시그널입니다. 여성은 말보다 행동으로 감정을 표현하는 데 익숙합니다. 커피는 부담 없이 다가갈 수 있는 방식이자 서로의 거리를 조금씩 좁히는 따뜻한 수단이 되죠. 이때 남성이 잘 마실게요 한마디로 끝내지 않고 이 커피 덕분에 힘나요, 센스 있으시네요 라고 반응한다면 그녀는 그 작은 배려를 통해 더 용기 낼 수 있습니다. 커피는 음료 그 이상입니다. 그 안에는 관심, 따뜻함, 그리고 나 당신을 생각하고 있어요 라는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혹시 오늘 누군가가 건넨 커피가 좀 다르게 느껴지셨나요? 그건 그녀의 마음이 조심스레 문을 두드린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팔. 좋아하는 티는 결국 다 새어나옵니다. 여성은 아무리 감정을 숨기려 해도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는 마음이 행동으로 새어나오기 마련입니다. 그녀의 말투, 표정, 행동 하나하나에서 자기도 모르게 호감이 묻어납니다. 예를 들어 다른 사람에겐 건조하게 대답해도 당신에게만은 웃으며 길게 반응한다면, 대화 도중 자꾸 당신 쪽을 바라보거나 자신도 모르게 당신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인다면 그건 이미 마음이 움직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전주에 사는 오십 세 정 씨는 카페에서 일하는 여성과 자주 마주쳤습니다.
그녀는 늘 정 씨의 주문을 기억했고 그가 오면 오늘은 평소보다 늦으셨네요 라며 웃어줬습니다. 처음엔 서비스라 여겼지만 알고 보니 그녀는 정 씨에게 점점 마음을 열고 있었던 거죠. 여성의 호감 표현은 은근합니다. 하지만 자주 반복되면 그것은 명확한 신호가 됩니다. 작은 배려, 자주 보이는 미소, 별거 아닌 듯한 질문 하나하나에 당신이 좋아요라는 메시지가 숨어 있는 겁니다. 이런 표현들을 눈치채지 못하면 그녀는 내가 잘못 느꼈나 하고 스스로를 주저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 행동 하나하나를 가볍게 보지 마세요. 좋아하는 마음은 숨기려 해도 결국 새어나옵니다. 그 신호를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만이 좋은 인연을 놓치지 않는 법이죠. 당신 곁에도 그런 조용한 신호를 보내는 사람이 있지 않나요? 여자는 쉽게 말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대신 눈빛으로, 행동으로, 때로는 커피 한 잔으로 진심을 표현하려 애씁니다. 말보다 더 솔직한 그 신호들을 우리는 얼마나 잘 알아보고 있을까요? 톡톡 건네는 장난 같은 터치, 단둘이 만나자는 제안, 식사를 건너뛸 정도로의 설렘, 당신의 취미에 동참하는 노력까지. 이 모든 것들은 그녀가 보내는 마음의 사인이자 당신에게 조금 더 다가가고 싶은 따뜻한 표현들입니다. 그녀는 지금도 조심스럽게 그러나 분명하게 당신이 좋아요라고 이야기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 신호를 놓친다면 좋은 인연이 스쳐 지나가 버릴 수도 있겠죠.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칠 하나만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응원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신호를 받아본 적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